이어도공화국 사 소와 달구지. 나는 어린 시절 소를 타고 놀았다. 소 등을 타고 놀며 피리를 불었다. 자라면서 나는 스스로 소가 되었다. 멍에를 짊어지고 콧뚜레도 하였다. 세월은 나에게 달구지를 매달았다. 나는 차라리 달구지가 되고 싶었다. 어느 날 나도 모르게 달구지가 되었다. 달구지는 또한 달구지를 타고 싶었다. 달구지를 타고 구멍 없는 피리를 불었다. 잔잔한 강물소리에 콧노래가 나왔다. 오르막길이 나오자 소의 숨이 차올랐다. 달구지에서 내려 소와 함께 나란히 걸었다. 언덕길을 다 오른 소가 길게 숨을 쉬었다. 나는 다시 달구지에 앉아 피리를 불었다. 내리막길이 나오자 달구지가 먼저 달렸다. 소보다 먼저 나와 달구지가 함께 내달렸다. 나의 소와 달구지는 줄로 연결되어 있었다. 죽은 나무가 아니라 줄로 연결되어 있었다. 나와 달구지는 세월의 강물 속으로 빠졌고 소의 피리 소리는 하늘의 구름을 떠돌았다.
소달구지. 꿈속에서 소달구지를 끌고 있었다. 달구지를 타고 소를 따라가고 있었다. 평지를 갈 때는 콧노래도 나왔다. 오르막길 갈 때도 그냥 무난했다. 그런데 내리막길 갈 때가 가장 문제였다. 달구지가 소보다 앞서가기 시작했다. 문제를 살펴보니 소와 달구지가 긴 줄로 연결되어 있었다. 나와 소와 달구지의 긴 인연의 줄이었다. 이어도와 이어도공화국. 이어도공화국은 내가 만들고 싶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나라 이름이지만 이어도공화국은 또한 이어도공화국이다. 나의 필명이 바로 이어도이다. 그러니까 이어도공화국은 나의 꿈속 풍경뿐만 아니라 내 마음속에 숨어있는 다양한 색깔들의 풍경을 함께 포함하고 있다. 나는 나의 꿈속 이야기들까지 나의 삶이라고 생각하는 몽상가이기도 하다. 나는 소달구지 꿈을 꾸고 소가 송아지를 낳는 동영상을 보았다. 세상의 모든 생명들은 어쩌면 저 송아지처럼 세상에 나왔을 것이다. 그리하여 세상의 모든 생명들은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소중할 것이다. 네, 제가 꿈속에서 소달구지 타는 꿈을 꾸었는데, 그 꿈을 꾸고 나서 이렇게 어린 시절 내가 소를 타고 놀았던 것과 이렇게 달구지에 앉아서 소가 가는 대로 이끌려가는 생각과 이렇게 소와 나란히 걷는 생각과 또 소와 송아지가 나란히 걷는 생각과 이렇게 한겨울 추위 속에서도 묵묵히 걸어가는 소와 우리들의 인생에 대해서 생각했는데, 이 사진을 찾아보니까 대부분 연출된 사진들이 많았고, 이런 할아버지 사진은 진짜 인생이라는 생각을 하면서 찾다 보니까 음, 제 꿈속에서 이런 보통 소달구지는 이렇게 멍에와 이 나무로 연결되어 있는데 나의 꿈속에서는 이 나-, 튼튼한 나무 대신 긴 줄로 연결되어 가지고 오르막길은 그냥 소가 끄는 대로 갈 수 있는데 내리막길에서는 이 나무가 아니라 소와 거리가 너무 멀어서 오히려 소보다도 이 달구지가 먼저 앞장서서 달려가는 그런 상황 때문에 꿈속에서 많이 놀랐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꿈을 깨고 나서 소와 나와 달구지에 대해서 나름대로 정리를 한 게 앞에 있는 이 소와 달구지라는 시가 탄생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소에 대한 영상을 찾다 보니까 이제 소가 송아지를 낳는 출산 과정이 한 아주 생생하게 담겨있는 영상이 있어서 이렇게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고 싶은 분은 이 클릭을 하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맛보기로 어, 저작권 문제가 있으니까 조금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처음에는 지금 이십이 분짜리 동영상인데 처음에 고통을 참으면서 이렇게 앉았다가 섰다를 반복하고 이렇게 힘을 쓰는 모습이 사람의 애를 낳는 거는 요즘에는 그래도 사람은 산파가 많이 도와주는데 소는 스스로 이렇게 낳는 모습 보고 참 감동적이었습니다. 이렇게 계속 이 아픔을 참으면서 하는 모습이 참 눈물겨운 모습이었습니다. 이렇게 소는 이렇게 계속 힘들면 누웠다가 다시 힘쓰고 하는 모습이 참 지켜보기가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리고 소는 사람과 달리 이 앞발부터 나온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앞발을 만세 부르는 자세로 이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네, 뒤에 보면 앞발 두 개가 나왔는데, 이렇게 앞발 두 개 나온 상태에서도 한참을 힘을 쓰다가 순식간에 어느 순간에 앞발과 앞발, 앞발과 머리가 함께 딱 나오면서 예, 송아지를 낳는 모습이 참으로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이 송아지, 송아지 낳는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나서 이 태를 다 먹는 모습을 보고 우리 어머니들도 이렇게 힘들게 자식을 낳았을 텐데 우리 세상의 어머니들은 참으로 위대하다는 그런 생각을 하였습니다. 예, 저는 맛보기로 조금만 보여드렸는데 시간 되시는 분은 여기 유튜브에 들어가셔서 낳는 전 과정을 보시면 많은 걸 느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은 이 감동적인 출산 과정을 지켜보면서 이 땅의 모든 어머니들께 다시 한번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덕분입니다. 세상 모든 어머님들 사랑합니다.